삼보대성 조언가피지묘려 이차인연 공도 일체고난 영일소멸 사대근간 육근
관세음 관세음 자비하신 어머니여, 원하옵나니 자비시어 이 도량에도 밝아오사 저희들의 작은 공양을 받아주소서. 우리 절 이름이 관음선원인 것처럼 우리 절에는 관음기도를 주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장제일이나 다른 기도들도 약사제 기도도 있지만 평소에는 관음재일, 관음정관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 바로 우리 절에서 가장 큰 기도일이기도 하고 또 밖에 모셔진 노천법당에 대자비 관세음보살님 기도를 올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우리 절 큰 법당만 보시겠지만 밖에 노천법당에도 어, 입상, 관세음보살님 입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번 초파일 때 절에 오시는 분들께서는 도량을 전체를 천천히 돌아보시면서 우리 절에 모셔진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참배하시고 또 신중님 산신각도 잘 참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관세음보살님 기도는 어, 자애로운 어머니라고 불립니다. 중생들의 자애로운 어머니라고 불릴 만큼 중생들의 모든 소리를 다 듣는다고 해서 관세음입니다. 관은 볼관자이고 세자는 세상 세자이고 음자는 소리 음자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일체 다 관해, 관한다라는 뜻인데, 이 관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귀로 듣는다라는 것보다 더욱더 세세하게 일체를 꿰뚫어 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관음사, 관음선원, 어, 관음암 이렇게 관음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절 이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오랜 세월 동안에 삼국시대에 불교 들어오면서부터 관세음보살 기도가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많이 알려진 기도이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런 뜻, 그 말은 관음 기도가 가장 장애가 없다는 뜻도 됩니다. 대부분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어, 장애를 일으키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하는데, 관세음보살 기도는 모든 중생들의 업에 관, 예, 상관하지 않고 모든 중생들 업을 대체적으로 다 잘 거두어 드리는 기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가 기도나 이런 기도를 하면 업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게 되지만 관음 기도를 할 때 하는 분들은 거의 대개 큰 무리 없이 본인 원을 성취시켜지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기도이고 우리가 많은 큰 마음으로 또 올리는 기도이기 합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절에 지금 큰 법당에 옆에 모셔진 인등기도 있습니다. 그죠? 에, 어, 일 년 동안 단 하루도 꺼지지 않고 어, 불을 밝히고 지혜의 등불을 켜놓는 바로 그런 기도가 바로 인등기도입니다. 어, 어떤 어, 기도의 힘, 관음세무사님의 기도의 힘과 그리고 부처님 전에 불을 밝히는 인등기도의 그 큰 힘으로 모든 중생들이 자신의 업을 뛰어넘고 자신의 오는 모든 장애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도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생 동안 우리는 관세음보살을 입에 붙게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대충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플 때도 관세음보살이 나와야 되고 넘어질 때도 입에서 아야 대신에 관세음보살이 나와야 되고 <laughs> 그리고 죽을 때도 내 입에서 관세음보살이 나올 정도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어, 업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어, 그 낙수물이 떨어져서 바위를 뚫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어, 이 방울방울 한 방울이 떨어져서 어, 바위를 뚫듯이 그런 기도를 한다 그러는데 바위가 뚫어지기는 힘들겠죠. 예, 바위 그 빗, 빗물 한 방울 한 방울씩 해서 그 바위물, 바위가 구멍이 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계곡에 가면 바위들이 전부 다 물결에 의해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에, 힘들지만 안 되진 않습니다. 예, 되긴 됩니다. 어, 업이라는 것이 바뀌고 닦이는 것이 무지무지 힘듭니다. 우리가 어, 어, 그 내 마음 쓰는 거 하나 바꾸는 거 힘들고 말버릇 하는 거 하나 바꾸기 힘들고, 예, 그리고 동작 하나 우리 몸 하는 행동 하나 바꾸기 힘든 것이 우리 업이잖아요. 그런데도 노력하고 노력하면 마침내 바꿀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되는 업장 소멸이 쉽게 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소멸이 안 되진 않는다. 꼭 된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 어, 관음기도를 꾸준하게 하셔서 죽을 때 죽는 순간에 어, 관세음보살이 내 입에 나오면서 관세음보살 품으로 어, 안기면서 내 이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안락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정도로 기도를 꾸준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관음재일 기도했고 또 어, 지금부터는 어, 대면 기도도 평소처럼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어, 많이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십니다. 앞으로는 어, 영상 기도도 많이 하시지만 어, 기도 시간에 될 수 있으면 절에 오셔서 기도를 하시고 그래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가장 집중하고 기도가 잘 되는 건 역시 법당입니다. <laughs> 오늘 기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 네, 관세음보살. 네, 모두 애쓰셨습니다. 일요일 잘 보내시고 또 어, 수요일 공부 시간에 그리고 기도 시간에 뵙겠습니다.